운이 좋았습니다. 저 암사자가 좀 아니, 밥도 맛있게 먹었는데 우리 인도 영감님이 새벽부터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스타일이시더라고요. 3시부터 일어나셔가지고 불을 켜버리시더라고. <laughs> 나 인도 그분들은 뭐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 막 그 이야기는 듣긴 들었는데 실제로 처음 봤습니다. 네, 당황했습니다. 아무튼 짐 챙겨가지고 가봅시다. 우리 같이 가는 일행 그 꼬마아이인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 What's your name?
William.
William. My name is Young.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laughs> 여기 그 호주 아저씨랑 그 인도네시아 엄마랑 나온 아이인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
Oh, monkey.
이 마사이족 누나들이 또 와가지고 계속 팔라고. 안 돼.
Sorry, monkey. Monkey.
기린 가족이랍니다. 11마리.
Is it really?
와. Good morning. 카리네. 가보자. 계속 사자 밥들만 계속 보고 있습니다. 환장하겠네. 이러다 못 보는 거 아닌가? <laughs> 몸집은 소랑 비슷한 것 같은데 꼬리 있어서 그런지 머리가 엄청 크네. 터키라는 동물이랍니다. 얘는 좀 처음 본 것 같네. 너무 귀엽네. 아, 여기 뭐가 있는가 본데. 와, 잡아. 뭐야 저거? 치타? 치타? 아, 치타. 아, 치타 새끼들이랑. 귀여운 치타였습니다. 사자 나와라, 사자. 오.
이야. 그냥 간다, 간다. 또 멈추네. 오, zebra 움직인다, 움직인다. 천천히 가네. 오, 되게 가까워졌어, 이제. 겁나 멈췄다, 멈춰. 이렇게 많이. 저, 빨리. 에헤이, 참. 제가 운이 좋았습니다. 저 암사자가 좀, 처음에 덤볐으면 갔을 것 같은데. zebra가 좀 빠른가? 놓쳤어요, 지금. 조졌네, 이거. 다 굶어라, 씨. 하이에나. 귀를 팔락팔락. 귀가 엄청 크네, 얘가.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마리나 있네. 목이 길구나. 목이 왜 이렇게 길어? 어? 다리 다쳤다. 아니야. 동네 사람들, 표범 나가시오. 표범나무 제일 보기 힘드네. 꼭꼭 숨어 있어가지고 있긴 있는데 보기가 힘들어요. 원래 코뿔소는 아예 보기가 힘들고, 코뿔소는 여기 있는 현지인들도 잘 못 본대요. 그리고 오늘도 하늘이 진짜 예쁘다.
코끼리 가족들. 오, 얘들은 좀 큰데? 와, 배경이 장난이 없어. 빅4를 다 가까이서 보긴 했는데 사냥하는 거 한번 보고 싶다. 마지막 욕심이 있다면 오후에. 코뿔소는 어려울 것 같고. 와, 여기 배경은 진짜 끝나버리네. 너무 멋있는데. 처음 내렸습니다. 사파리 땅. 여기가 마사이마라라는 곳인데 원래 사파리가 탄자니아랑 국경이 맞닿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탄자니아에서는 세렝게티라고 부르고 여기 케냐에서는 마사이마라라고 부릅니다. 이게 세렝게티가 더 크긴 한데 케냐 마사이마라도 뭐 똑같이 사파리니까 마사이마라나 세렝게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잘 나왔는데 왕이래. 잘 나온다. 잘 나온다. 다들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불편하게 안 하고 있습니다. 인도 가족이랑 호주 가족이랑 와가지고 선택적 왔어요. 아, 또 이런 거 정신없게 하네. 엄마, 시원하게 살기 좋겠다 여기. 새끼 잘 먹어갖고 통통하네. 살짝 걷는다고 하네요.
Are humans allowed to swim in there?
No, it's dangerous. You want to swim?
Good to know.
Yeah, hippos are very dangerous.
Dangerous. People. 아마 위험해.
There are very many hippos downstream. We will see it.
Okay.
Yeah, if we proceed.
길이 예사롭지가 않죠? 맹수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은 기분이 약간 들기도 하고. <laughs> 재밌다.
Elephant. Oh, hippo. Oh.
우와.
Oh. Oh.
하마 이빨이래요.
Oh.
와, 진짜 단단하네. 진짜 커요, 이게. 눈이 라마라 내 주먹만 한데? 200 km?
Not kilometers, meters.
Just meter.
250 meters here.
우와.
Right there.
어허. 200m 더 가면 탄자니아래요. 신기하네. 오. 하늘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아프리카는 하늘이 다 합니다. 진짜로 너무 멋있습니다. 하늘이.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가봅시다. 또 뭐가 있는가. 오, 자고 있네. <laughs> 오, <laughs> 이게 뭐야? 와, 얼마나 많이 처먹어서 배가 막 뿔룩 나왔네. 공알 내놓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왕에 지금 이글이 있어. 왕의 나무다, 왕의 나무. 와, 진짜 크다 쟤. 왕이 난 놈이 뭐 다리 공알 내놓고 잠이나 자고 그렇네요. 좀 실망스러운 녀석이네. <laughs> 근데 크기는 엄청 크네. 제가 제일 컸어요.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배가 진짜 한 소 한 마리 다 먹은 것 같은데? 한 반 마리 먹었을 거야. 거의 끝나가는 거 같네요 아마. 그래도 마지막에 숫사자 저거 제가 한 웃음 줘가지고 다행이다. 사자 그래도 실컷 보고 가네. Yeah, very good. 방 바꿔달라 했더니 손잡고 갑니다.
Ah, yes, tall man.
너무 kindly해. <laughs>
I'm taller than him. He's dwarf, dwarf.
Yeah, my brother.
But my friend, my brother from another mother.
<laughs>
Okay. Hi guys.
Hi guys.
Yeah. We're in Kenya.
Yeah.
Yeah. Big country. This one.
This one?
This will be yours, yeah.
Okay.
Open.
Thank you, brother.
Welcome.
<laughs> 저는 이제 씻고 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꼭 7시 반부터 밥을 주더라고요. 방을 바꿨는데 뜨거운 물이 나오네. <laughs> 내일 마사이 부족 체험하러 가기로 했거든요. 거기서 뵐게요. 케냐 beer, 케냐 맥주. Cheers.